네, 걸스데이 안녕하세요, 걸스데이입니다.
아, 예뻐라.
네. 자, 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걸스데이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걸스데이 둘째 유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막내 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걸스데이 리더 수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찌 이렇게 이쁜지 옆에 가고 싶지가 않네요. 비교돼서.
그렇죠. 저는 가고 싶어.
예, 좀 떨어져서.
<laughs> 아,
아, 근데 걸스데이가 사실 그린 콘서트 처음 왔을 때 완전 신인이었었거든요.
네. 예, 네.
네.
근데 3년 만에 최고의 톱, 예, 우리 아이돌이 돼 있어요.
기억나요? 네. 지금은 정상급 걸그룹이 됐어요.
지금 앞에 아침부터 와 있었어요.
예. 정말요? 아, 이제 걸스데이 팬클럽이에요.
예, 걸스데이 보기.
역시 우리 팬이 짱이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집에서 알고 있니? 아, 어디서 왔어요?
자,
인천에서 왔어요.
사춘기야 목이 다 쉬었어.
네.
예.
<laughs> 자, 우리 걸스데이 여러분들 나오셨으니까 기왕이면 추첨 통해서 여러분께 선물 하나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선물 하나. 네. 예.
네.
자, 여러분께
투어 2000 여행사에서 사이판을 다녀올 수 있는 예, 3박 5일, 3박 5일 상품권 빨리 추첨해드리겠습니다.
와, 사이퍼.
나도 가고 싶다.
자, 자, 누가 해드릴까요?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어 2000 여행사에서 3박 5일 사이판 투어 여행 상품권 받은.
이니까 항상 지켜봐 주세요.
네. 아, 저는 이 멜빵춤 보면서 저도 멜빵 한번 사볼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잘 어울리실 것 네, 선물하겠습니다.
네. 너무 섹시하게 춤을 이쁘게 잘하고.
그러게요. 외국에서도 지금 뭐 멜빵춤 따라하기가 아주 요즘, 예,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냥 가실 것 같진 않고 노래 더 준비하고 계시죠?
네, 예.
네.
네.
저분 뛰어나오시면 선물 전해드리면서 우리 걸스의 노래를 계속 듣고 싶어요? <laughs> 예, 우리, 예, 예.
아, 그리고, 아, 우리가 가끔 여기서 이 폭약이 터져요.
네.
그러니까 앞에 계신 분들 자꾸 앞으로 나오시면 위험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선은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어디 계세요? 추첨 당첨되.
없으세요?